비데가 막 따뜻한 물이 막 올라와서 혼나서 <laughs> 벌떡 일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 친구를 많이 기다리셨나요?
<laughs>
<laughs> 매번 우리 구독자분들이 친구의 진솔한 이야기를 듣고 싶어서 많이 기다리고 있는 줄 저희도 압니다, 여러분.
아, 그래요?
네. 음.
<laughs> 예, 예.
<laughs> 어, 어느덧 인기가 대단합니다.
아, 그래요?
네.
예.
개인 유튜버를 해도 되겠다는 구독자분들도 막 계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 <laughs> 응원하겠습니다.
저는 비단금 티비만 응원하겠습니다.
네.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항상 이렇게 귀한 시간을 내주신 우리 친구한테도 감사드리고요.
예.
저희 친구의 이야기를 너무 잘 들어주시고 응원을 많이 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도 항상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예.
예,
자, 그럼 계속 이어지는 우리 친구의 이야기, 스토리 시간인데, 이번 시간에는 또 어떤 이야기를 가지고 나왔는지, 아, 우리 친구한테 많이 저도 궁금합니다.
예.
어, 또 연구를 또 많이 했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어, 연구, 예.
아, 연구 안 해도 스토리죠.
아, 그래요?
어.
바빠서 연구도 많이 못했는데, 어, 사실은 뭐, 그렇죠.
아,
저희가 이제 이런저런 얘기 여러분들하고 함께 나누는데, 사실은 뭐, 저희가 살아가는 그 일상 자체가 드라마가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맞아요.
예. 사실은, 어, 제가 한국에 와서, 어, 많은 부분들이 너무너무 이제 잘 되어 있어서 저희가 이제 지금이야 많이 익숙되고, 이제 저희도 뭐, 뭐 솔직히 저희가 당당하고, 예, 떳떳한, 예, 대한민국 국민이잖아요.
어, 어, 음, 음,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처음에 이제 모든 것이 새롭고 놀랍고 익숙되기 전까지는 저희들에게는 다 놀라움으로 다가오잖아요.
음, 음, 맞아요.
근데 이제 많이 놀랐던 부분 중에 하나가 한국의 이제 화장실 문화예요.
아, 그렇지.
예, 예, 예.
맞아요. 와,
정말 이제 어느 화장실에 가봐도, 예, 이렇게 잘 돼 있는 데가 없어요.
어,
저희가, 어, 북한에서 살았고, 중국을 거쳐왔고, 예, 태국을 거쳤고, 이후에 다시 저는 또 중국에 몇 차례 갔다 왔고, 그랬거든요.
맞아. 음, 오, 음,
그러면서 이제 한국에 와서 이 화장실 문화에 계속 이제, 음, 물론 이제 처음에도 감동했지만 또 약간 나가서 돌아다녀 보고 다시 돌아보니까 역시 대한민국의 화장실 문화가 세계 최고라는 것을 계속 느끼게 돼요.
음, 오, 아, 그렇지. 오, 아,
예, 어, 뭐 이제 다 아시죠? 뭐 저희가 이 이야기 해서가 아니라, 어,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은 얼마나 대한민국 화장실 문화가 잘 돼 있습니까?
음,
특히 공항 같은 데는 인천공항, 예, 김포공항, 예, 여기 다 잘 돼 있고, 혹시 우리 비단금 우리 친구님이 운전을 잘 하시니까 휴게소, 이야,
그렇지. 오, 음, 오, 음, 음. 오, 고속도로 휴게소.
아니, 진짜 나는 겨- 고속도로 휴게소 가니까 그 화분들 있잖아요.
진짜, 예, 예,
그리고 아니, 나무가 다 있고 뭘 더 말할 여지.
예, 예, 예. 그 공간에 화장실이라고, 그러니까 저희가 북한에서 생각하던, 북한에서는 변소라 그러고 화장실이란 말은 몰라요.
응, 응, 어, 몰랐지.
근데 한국에서 화장실, 근데 그 화장실 안에 들어가서 어, 그 볼일만 보는 것이 아니라 화장도 정리하고 잠깐 쉬고, 예,
어, 어. 유모 그 애기 엄마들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도 있어요.
예, 공간도 있고 너무 편리하게 잘 돼 있고 깔끔하게 정말 그에 대해서 감동하지 않는다면, 예, 그것이 놀라운 거죠.
와, 그렇죠. 맞아요. 어, 맞아.
<laughs> 예, 그래서, 그리고 최근에는 보니까, 어, 새로 생긴 휴게소들도 많고, 그리고 보면은 지금 아파트 단지 안에 공원이 많이 있어요.
어, 어, 음, 어, 그렇죠.
근데 그 공원에도 화장실들이 지금 있잖아요.
어, 그렇죠. 공공 화장실이죠.
공공 화장실 있는데 너무 깔끔하고 너무 잘 돼 있고 뭐 불편한 게 하나도 없어요.
어, 어, 음,
예. 그리고 우리가 이제 큰 호텔이나 식당이나 이런 데 가보면은 전용으로 이제 되어 있는 화장실들이 많은데 정말 감탄사 연발이에요.
음, 음, 어,
예.
어, 그 뭐, 누구 집 방안보다 더 깨끗하지 않겠습니까?
어, 예.
<laughs> 머리카락 하나 볼 수가 없잖아.
없어요. 예.
너무 깨끗하니까.
예, 깨끗해요. 그래서 제가 제일 처음에 한국에 왔을 때 하나센터 선생님들하고 같이 아주 그, 저, 좋은 아름다운 공원에 갔던 기억이 나요. 근데 그 공원에 화장실 있는데, 어, 선생님이 이제 화장실은 어디로 가고 이렇게 안내해 주더라고요.
어, 어, 어,
그래서 저기가 화장실이래요. 그래서 화장실이 너무 이쁘고 멋져가지고, 아, 요 뒤에 또 화장실이 있나.
어, 어. 아, 잘못 왔구나.
선생님이 가르쳐 준 것으로 갔는데 너무 깔끔하고 너무 멋있어가지고 어, 여 뒤로 돌아가면 되겠네 이렇게 생각했는데 보니까 거기 가까이 가보니까 화장실이라 써 있는 거예요.
어, 어, 어,
그래서 제가 화장실 들어갔다가 너무너무 놀랐어요.
어.
그래서 진짜 요거는 비밀인데요. <laughs> 제가 화장실에서 사진을 다 찍었다는 거 아닙니까?
비밀. 어, 어, 어,
들어갔는데 보면 유화가 쫙 있는 데가 있어요.
오, 있어, 있어, 있어. 맞아.
네, 그래서 그 그림을 쳐다보면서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제가 그 셀카를 배워가지고 저를 찍은 거죠, 쟤를.
어, 응, 응. 아, 그렇지. 거기다가 이제 배경으로 해가지고, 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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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그 이제 이제 그 유화 그림 여러분 아시죠? 그 화장실 들어가는데 이쁜 그림 거기를 배경으로 해서 저를 찍은 거죠.
어. 야, 나도 그런 적이 있기 때문에 내가 공감하는 거야.
예, 그래요?
<laughs> 내가 고속도로 다니면서 고속도로에 들어가니까 그 애기 인형 같은, 그러니까 아이들이 입는 고만한 청바지를 각양각색의 청바지, 그러니까 모양이 다 다른 청바지를 애기 다리 모양으로 끼워서 인형 같은 데다 끼워놓고 척척 의자에다 앉혀놓고 장식을 해놓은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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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런 데도 있어요.
그렇게 하고 이제 화분도 놓고 너무 이뻐가지고 우리 그 친구들끼리 그 화장실에서 그걸 <laughs> 배경으로 셀카를 찍었다니까, 나도.
아, 맞아요. 어. 예, 예. 예, 예. 어, 저희가 그랬다니까. 저희가 그랬다니까요.
야, 세상에 화장실 셀카가 뭡니까?
예, 예.
너무 이뻐가지고.
저도 화장실 사진 많아요.
어, 너무, 어, 나를 찍었어, 나도, 우리도.
<laughs> 저를 찍었습니다. 예, 그 정도로 예, 화장실 문화가 잘 돼 있어서 어, 지금도 어, 어떻게 하면 대한민국이 이렇게 가장 빠른 기간에 많은 이제 문화적인 이제 그 비약이 있었지만은 정말 이 화장실 문화는 전 세계 어디 내놓고 자랑해도 손색이 없을 것 같아요.
야, 음, 음, 어. 음.
예, 음, 예, 예,
근데 혹시 그 공항이나 어디 공공 화장실 이런 데 가서 호텔이나 뭐, 뭐 이런 데 가서 어, 그 비데를 경험한 적이 있나요?
예, 예, 예.
<laughs> 비데!
비데가 막 따뜻한 물이 막 올라와서 혼났어.
저
벌떡 일어.
제일 처음에 경험했던 이야기 좀 듣고 싶어요.
예, 예. 아니, 지금이야, 뭐, 예, 눌러서 이래, 예, 사용하는데, 예, 여러 가지 기능이 있어서, 예, 빨간불이 오고 따뜻하잖아요.
어. 아, 그 지금 말고 제일 처음에, 어. 제일 처음에 어떻게 했어요? 어, 어, 어.
그러면서, 이게 비데 기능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데, 이게 그걸 신기해서 하나하나 눌렀어요.
그렇지. 눌러봐. <laughs> 제일 처음에. 나,
그래서 비데 기능을 눌- 뭐지, 뭐지 하면서 눌렀는데, 물이 따뜻한 물이 쫙 뿜어 올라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갑자기 널 벌떡 일어서서,
예, 그래서 놀래가지고, 이거, 이거 내가 잘 이거 분명히 내가 잘못 눌렀다.
어,
뭘 잘못 다쳐가지고 이게 이런 사단이 났다.
어,
그래가지고 벌떡 일어나가지고 이거 누가 <laughs> 물어볼 수도
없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아, 그랬지. 분명히 있었으리라.
예, 예, 예,
나는 왜 그러냐면, 저도 인천공항에 처음으로 내려서 내리자마자 이제 화장실부터 갔는데, 거기에는 비데가 있는데, 아니, 앉으니까 너무 따뜻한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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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 따뜻해요.
어.
예,
그래서, 야, 이게 온돌방도 아니고, 이게 왜 이렇게 따뜻하지 해서, 나도 똑같은 경험이야.
예, 예, 예.
이게 뭐지? 하고 하나씩 눌렀는데, 물이 쫙 올라오는데, <laughs> 너무 간지러워가지고.
어, 하나하나 눌러봤겠.
아우, 내 진짜 그때 추억을 하면 지금도 너무 웃기거든요.
세상에, 세상에, 예, 예,
야, 근데 물이 원래 쏘니까 솔직히 너무 간지러워가지고 내가 발딱 일어났다는 거 아니야, 나도.
예, 예, 예. 아, 그렇죠. 아, 예.
예.
지금은 익숙이 돼서 괜찮습니다.
예, 지금은 그것이 익숙이 돼가지고 비데가 없으면 또 불편합니다.
예, 예, 집에도 다 설치했고, 불편해요.
지금은. 어.
예, 예, 네.
솔직히 북한에서는 화장지를 뭐 노동신문이나 책장, 어, 그 책장이나 막 이런 걸로 사용을 했었잖아요.
그 얘기 또 해야 돼. 예, 예,
솔직히 화장지를 사용을 한다라고 하면 정말 없는 일이지, 우리 일반인들 속에서는.
예. 없죠. 예. 아유, 또 오래전 일이네, 또 얘기.
어, 어.
<laughs> 예, 사실은 이 화장실 문화도 잘 돼 있지만은, 예, 사실 우리 비단금, 예, 우리 친구님이 갖고 나오셨네.
<laughs> 음, 어, 예.
이 화장지 여러분은 평범하겠죠.
그렇죠.
그냥 이제 습관적으로 쓰고 계신 이 화장지 하나도 저희는 참 이제 감동스럽게, 예, 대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
왜냐면, 어, 사실 이렇게, 어, 뒤를 보면 <laughs> 후처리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예, 그런데 이제, 어, 뭐가 이제 풍족하겠습니까?
<laughs> 그렇지.
다른 것이 부족한데 화장지라고 풍족하겠어요? 사실은 화장지 개념이 없어요.
없지, 없지.
화장지가 없었어요. 지금은 그래도 좀 잘 사시는 분들은 이제 많이 쓰고 있다고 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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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반인들은 아직은 못 쓰고. 근데 이제 북한에는 이 화장지가 없어요. 그럼 뭐로 후처리하냐?
음, 음,
예, 애들이 있는 집 있잖아요.
어,
그 애들이 있는 집은 어, 공책을 다 쓴 공책을 놨다가 그걸 하고, 근데 애들이 없는 집 어떡하냐?
공책. 음, 음,
신문 있잖아요.
어,
노동신문 있고, 이게 도별로 뭐 한북일보, 한남일보, 강원일보 이렇게 일보들 받아요.
음, 음, 그렇지.
근데 이제 그 나라의 이제 사정이 너무 안 좋다 보니 이제 신문들도 부수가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그렇지. 어,
그래서 신문도 없어서 이제 우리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나무 이파리 있잖아요.
아, 어,
예, 그것도 뒤처리하고, 어떤 분들은 이게 천을, 예, 예, 좀 이게 내복 같은 거를 이렇게 잘라서 처리.
어, 음, 음.
아유, 이런 얘기까지 오늘 해야 돼요.
아, 오, 아오, 오, 어, 그렇지, 그렇지.
<laughs> 예, 마음이 또 아픈 얘기가 나오네요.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보통 너무 흔히, 너무 평범하게, 예, 일상으로 쓰는 이 화장지 하나에도, 어, 사실은 이게 뭐 아주 이렇게 뭐 식상한 얘기인가요?
음, 그렇지. 응, 응.
예, 그렇지만은 저희 이제 북한에 있을 때는 이 화장지도 풍족하게 못 쓰고 뭐 그런 얘기 다 하자면 끝이 없죠.
<laughs> 그렇죠. 맞아. 응. 끝이 없죠.
예, 예, 뭐
예. 마음이 아프니까 또 이야기하기가 싫은 거죠.
예, 싫어요, 사실은.
예, 솔직히, 어,
그런데, 어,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또 이 티비 보시는 분들이 정말 이 풍요로운 이 나라, 예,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어, 이제, 그렇죠.
그렇죠. 어. 얼마나 고생을 하셨을까.
고생을 하셨고, 또 이 좋은 나라 대한민국을, 어, 이제 잘 지켜서 보존하고 영원히 이렇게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이제 저희도 같이 노력하고, 예, 함께 노력하고, 또 앞으로 이제 통일이 되면은 또 이제 우리 북한에서, 어, 북한에도 이 한국의 문화가, 예, 좋은 문화니까, 예, 좋은 거를 많이 이제, 이제 서로가 공유했으면 좋겠다.
음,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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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음,
이런 생각이 저희는 뭐 순간순간 계속 들죠.
음,
예, 생활 그 연속 자체가 저희는 그분들하고 항상 함께 하는 거죠.
음.
예, 음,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어, 이렇게 자그마한 화장지 하나에도 정말 많은 우리의 아픈 추억도 어, 생각나게 하고 정말 어, 이걸 보면서 또 감사한 마음도 들고, 예, 정말 우리가 한국에 와서 한 민족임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생활에서 너무나도 차이가 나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잠시 잠깐 또 생각도 해보면서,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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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너무 감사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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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되네요. 자연스럽게. 예,
그러니까 우리 친구가 마음이 아프다 보니까 북한 이야기를 좀 할 때마다 많이 울컥하는 걸 제가 옆에서 목격을 하다 보니, 어, 오늘도 이제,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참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예. <laughs> 어, <laughs> 예,
예, 그렇지만 해도 이런 감사함을 이야기할 때면 항상, 예, 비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없죠. 예, 예.
예, 그러다 보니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어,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시간이었는데 여러분들이 들으시면서 아, 북한 사회가 저런, 이전에는 그랬었구나.
음, 음. <laughs> 예, 예. 네,
지금도 과연 어땠을까?
예, 예,
지금은 과연 어떻게 살고 있을까? 우리 동포들이 북한에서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
예, 예, 음,
이런 이야기를 저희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이렇게 이해를 해 주셨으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우리는 언제나 언어도 하나, 예, 풍습도 하나, 민족도 하나, 핏줄도 하나입니다.
예. 하나, 예, 하나, 예, 하나입니다. 예,
네, 그래서 항상 하나가 되는 그날까지 비단금티비는 항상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사랑으로 이어가려고 합니다.
예, 예.
여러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스토리가 또 기다리지 않을까 여러분 기대 <laughs> 또 기대해 주시고요.
아, 왜 이러십니까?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봬요. 감사합니다.